자, 이제 여러 가지 사건이 일어나요. 어린 친구들 보통 부모님한테 전화 먼저 하죠. 여자친구들은 남친한테, 남친은 여친한테, 아니면은 선배들한테 자문을 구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모임을 하는 이유도 어떤 전문가나 멘토, 멘토링을 받으려고 모임을 하는데 이제는 다 필요 없는 거야. 그냥 챗 GPT로 구현, 자문해서 실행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나온 게 하나의 neural network로 진행을 하는데 과외, 성우, 통역사가 없어지고 이제는 대학 행사 MC나 여러 가지 행사, 뭐 돌잔치, 결혼식 사회 AI가 <laughs> 진행하는 거예요. AI가 신부 신랑 MC 진행하고 축하 선언해주고, 그 다음에 신랑 신부의 어렸던 데이터를 학습해갖고 보여주고, 그들이 연애했던 데이터 기록도 영상으로 만들어줘서 짜집기 해서 구현해주고, 소름이죠, 소름. 이렇게 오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댓글이나 여러 유저들의 의견을 보면은 좀 전문적인 얘기가 있더라고요. 한번 읽어볼게요. 음성인식 기술에 너무 스포트라이트가 집중되는 감이 있는데 챗GPT 4o 데스크탑에 써보니 3.5 수준의 속도는 4.0 터보급 퀄리티의 답변을 하더라고요. OpenAI API 가격을 보니까 100만 토큰 기준 인풋 아웃풋 5불, 15불인데 참고로 클로드 3는 인풋 아웃풋 15불, 75불. 사실은 돈이 있으면 다 써보면 좋죠. 갤럭시 쓰고 뭐 아이폰 쓰듯이 다 써보면 좋고. 다음 의견 한번 볼게요. 벤치마크가 뛰어나고 성능이 빠른데 토큰 API 값이 3분의 1, 뭐 5분의 1 수준이다. 그런데 더 성능이 빠르고 벤치마크가 더 좋다. 뭐 이렇게 이제 전문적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이거를 쓰려면 지금 무료 버전도 있는데 어쨌든 저쨌든 더 심화된 학습으로 쓰려면 결제를 해야 돼요. 여기 보면은 AI 업체들 입장에서는 대놓고 클로드 3를 버리고 갈아타라고 엿먹이는 수준인데 이거야말로 진짜로 주목할 만한 발표라고 보여집니다. 클로드 3도 잘 쓰고 있죠. On device가 아닙니다. 아님에도 불구하고 응답 시간이 극단적으로 짧다는데 혁신 중에 하나가 있는 것이고 on device가 아니므로 퀄리티는 챗GPT 4 이상 최고의 유지. 뭐 이렇게 쭉 전문적인 의견을 줬습니다. 이쪽 계통이나 뭐 개발자이신 것 같은데 정제된 데이터만 학습시키던 기존의 챗GPT보다 더 광범위한 영역에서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게 되었네요. 이제 인간 사회의 날 것을 좀 더 가깝게 다룰 수 있게 된 챗GPT가 어떻게 변화할지 여러 유저분들이 호들갑도 떨고 다양하다고 얘기하고 뭐 여러 것들이 있는데 저는 되게 신선하게 봤고, 이거를 아무리 업무 툴이나 도구가 좋으면 뭐해요. 우리가 이제 잘 써봐야죠. 직접 쓰고 맛보고 행해보고 나의 어떤 삶이나 업무 능력에 질적으로 수준이 높아졌는지 아니면 아닌지 이것들을 판단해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솔로분들에게는 희소식이죠. 이제는 여자친구가 필요 없다. 여자친구가 이제 나의 감정을 다 읽어주고 모든 거를 다 해결을 해줘. 내 감정이 어떤지, 오늘 내가 뭘 입어야 되는지 개인 비서이죠. 비서이자 뭐 여자친구이자 멘토이자 삶의 길러잡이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더 좋은 희소식은 이제 우리가 이제 노령화 사회가 되면서 나이가 들고 하면은 은퇴하시고 많은 노인분들이 심심해 하시잖아요. 젊은 친구들과 또 어울리고 싶어 하나 혼자 이제 계시는데 요 챗GPT로 이제 할아버지가 영어가 유창해 그러면은 이제 요런 걸로 말동무 상대가 되고 한글 패치가 좀 더 학습이 되었다고 하면은 오히려 이제는 고령화 사회에서 노인이 되었어도 여러 가지 챗GPT와 대화를 하면서 어느 정도는 감정선도 터치해 주면서 어느 정도는 같이 라이프스타일을 공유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은 AI 범죄도 일어날 거고 AI가 이제 인간을 침략하는 시대도 올 것 같은데 아직 거기까지는 아직 멀었고, 저희 이제 눈 뜨고 출근하고 퇴근하는 데 있어서는 요 새로운 신기술을 가지고 새로운 업무 툴을 장착해갖고 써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신기하시죠? 저도 너무 신기해서 지금 계속 퇴근하고 써보고 물고 뜯고 맛보려고 합니다. 사실은 이제 새로운 패러다임이 등장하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적극 수용하고 그렇게 가야 돼요. 뭐 거부할 수가 없어. 예전에 이제 뭐 핸드폰 뭐 안 바꾼다고 문자 고집하고 결국에는 다 고립되고 막 이제 끝나기 때문에 아무리 이제 레트로 감성이라고 하더라도 받아들일 거는 받아들이고 빨리빨리 나오는 업무 툴에는 장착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Fucking crazy. 라저 대헷.